네, 안녕하세요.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, 코인 강림입니다. 지금 도지코인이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을 앞두고 있는데요. 자, 왜냐하면은 거래량이 갑자기 터지면서 급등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저희 홀더분들이 더 많은 물량을 매수하고 싶다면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아직 매수를 못한 분들 경우에도 제가 매수해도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싸게 매집했던 물량들을 비싸게 매도하고 싶은 분들, 또는 비싼 가격에 매수해서 물려 계신 분들도 지금 움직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. 먼저 일봉 차트 흐름을 보게 되면 계속적으로 지루한 흐름이 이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이런 움직임이 왜 이어지고 있는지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. 당장은 좀 이백팔십 원 요 구간에 머물러서 지루한 흐름을 좀 보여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어쨌든 이 고래들 입장에서는 최대한 많은 물량을 좀 확보하면서 높은 가격에 파는 거를 지향합니다. 그렇다 보니까 주가가 좀 많이 낮아질 때, 좀 저렴할 때까지 낮아졌을 때 있죠. 요럴 때 좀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적을 때 좀 적은 거래 대금으로 좀 주가를 올리는 거를 좀 전략으로 이렇게 좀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언제냐면요. 자, 시월 이십삼일, 삼 일 전에 저희 홀더분들한테 미리미리 다 말씀드렸어요. 그러니까 아직도 제 채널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앞서 말씀드린 이유로 도지코인이 현재 이백구십오 원 부근을 기점으로 지루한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저희 홀더분들은 저와 같이 가격 쌀 때 많은 물량을 매집해놔야 돼요. 그래야만 다시금 거래량이 터질 때, 급등이 나올 때 이런 비싼 가격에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네 시간봉 차트 흐름을 보면요. 왜 아직까지 큰 변동성이 나오고 있지 않은지 보이실 거예요. 여전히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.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인 어떤 이슈를 앞두고 있죠? 바로 이번 목요일 새벽 세 시에 연준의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. 현재 아주 높은 확률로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는 곧 시장에 엄청난 유동성을 공급해줄 그런 요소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도지코인의 경우에도 지루한 움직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우리가 기다렸던 높은 가격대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되면은 삼백십 원, 그 다음 삼백이십오 원까지 순차적으로 돌파를 해줄 것으로 보고 있어요. 만약에 삼백십 원 그리고 삼백이십오 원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더 큰 거래량까지 터져준다면요. 저는 어디까지 보고 있냐면은 삼백육십 원과 삼백팔십 원까지 상승도 바라보고 있어요. 자, 그, 그때 저희 홀더분들은 저와 함께 쌀 때 미리 매집을 해놨던 물량들을 좀 비싼 가격에다가 분할 매도를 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가면 되는 겁니다. 이해하셨죠? 혹시라도 많이 높은데 막 오백 층, 육백 층 요 사이에 물량을 담고 있으신 분들은요. 지금이라도 싼 가격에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춰놔야 됩니다. 가만히 손 놓고 존버만 하면은 절대 수익 낼 수가 없을 거예요. 근데 영상만으로는 이런 시장의 유동성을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놨습니다. 저희 홀더분들을 위해서 항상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큰 변동성이 나오기 전에 한시라도 빠르게 입장해 두시고요.
거래량이 터지고 큰 상승세가 나올 때 실시간으로 저와 함께 좀 비싼 가격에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정말 며칠 안 남았습니다. 저 코인 강림과 함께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미리미리 대비를 좀 해두시고 다음에 역대급 수익 랠리를 저희 홀더분들이 함께 맞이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지금까지 코인 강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